안녕하세요, 여러분. 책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 여기는 가벼운 책방입니다. 요즘 왠지 모르게 기운이 나지 않고 해야 할 일을 자꾸 미루게 되고 그러다 보니 스스로에게 실망하는 악순환에 빠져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런 우리들에게 정말 따뜻하면서도 과학적인 해답을 제시하는 책, 앨릭스 코브의 우울할 땐 뇌과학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의 원제는 The Upward Spiral인데요. 이 책의 제목처럼 우리를 아래로 끌어내리는 하강 나선을 그리는 우울의 굴레에서 벗어나 스스로를 일으켜 세우는 방법을 뇌과학적으로 알려주는 책입니다. 우울한 감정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뇌 회로의 문제라는 따뜻한 시선에서 시작하는데요. 자, 그럼 이 책이 우리에게 제시해주는 상승 나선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울하거나 무기력할 때 스스로를 탓합니다. 내가 의지가 약해서 그래. 게을러서 그런 거지. 라고 말이죠. 하지만 앨릭스 코브는 우리의 뇌회로가 이미 하강 나선에 빠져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는데요. 세로토닌이 부족해지면 기분이 가라앉고 도파민 회로가 약해지면 동기부여를 잃고 너무 많은 정보를 처리해야 하는 전두엽 피질은 쉽게 지쳐버리고 말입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위로는 바로 이 지점에 있는데요. 우울이라는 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 내가 지금 잠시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신호라는 것이죠. 이 깨달음만으로도 우리는 쓸데없는 죄책감을 덜어내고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우울할 땐 뇌과학이 실용적인 이유는 거창한 계획 대신 누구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과학적 행동들을 제시하기 때문인데요. 우리의 뇌회로를 아주 조금씩, 그러나 긍정적인 방향으로 튜닝하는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그러한 방법들 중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변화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감사를 통한 세로토닌 boosting. 감사하기는 단순히 마음 수련이 아닙니다. 이 행동은 뇌의 세로토닌과 도파민 수치를 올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인데요. 우리가 감사할 거리를 찾는 순간 우리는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기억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는 우울할 때 과도하게 활성화되는 편도체의 활동을 진정시키고 행복과 보상 회로를 활성화하는데요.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잠자리에 드시기 전에 혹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감사한 일 한 가지 혹은 두 가지를 떠올리거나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지금 내가 마실 수 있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있다는 것, 오늘 하늘이 아주 맑아서 나의 기분이 맑아진다는 것 등 말이죠. 두 번째 변화는 움직임을 통한 동기부여 회복에 있습니다. 우울하면 움직여지기가 싫어지고 움직이지 않으니 점점 더 무기력해지는 이 악순환, 모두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 고리를 끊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운동은 엔도르핀을 분비하여 기분을 즉각적으로 좋게 만들고 뇌세포 성장을 돕는 비디엔에프를 증가시킵니다. 이때 억지로 운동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가지시지 않은 게 좋아요. 코브 박사님은 짧은 산책이나 의자에서 일어나 스트레칭을 하는 일 분 정도의 움직임만으로도 우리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출발을 시작으로 도파민 보상 회로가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세 번째 변화는 수면 습관으로 감정 조절 능력 강화하기입니다. 수면은 뇌의 휴식 시간이 아닌 감정과 기억을 정리하는 매우 능동적인 과정인데요. 잠이 부족해지면 우리의 뇌는 감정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작은 일에도 쉽게 폭발하거나 좌절하게 됩니다.
충분한 수면은 전두엽 피질의 기능을 회복시켜 우리의 합리적인 판단력과 감정 조절 능력을 높여주는데요. 한 가지 실전 팁을 덧붙이자면 주말에도 평일과 시간에 일어나도록 계획해 보세요. 이 책은 특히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불규칙한 수면 시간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네 번째 변화는 작은 결정으로 통제감 되찾기입니다. 우울할 때 우리는 아무것도 결정하고 싶지 않다는 기분에 빠져들곤 하는데요. 이는 뇌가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우리의 결정 회로를 닫아버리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작은 결정을 내리는 행동은 뇌에 나는 내 삶을 통제하고 있다 라는 신호를 보내주는데요. 이 통제감은 무력감을 줄이고 보상 회로를 다시 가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나는 이제부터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와 같은 너무 거대하고 모호한 계획 대신 나는 지금부터 일주일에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삼십 분간 체육관에 가겠다 라는 아주 작으면서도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고요. 이 사소한 결정을 내린 다음 즉시 실행해 보도록 합니다. 원하지 않는 것을 피하는 결정이 아니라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결정을 내리는 것. 그리고 이러한 작은 성취가 모여 나중에는 큰 통제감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이 책이 정말 특별한 이유는 이 모든 팁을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점입니다. 그럼 이 책의 에필로그에 실린 작가님의 목소리를 잠시 들어볼까요? 사람마다 뇌가 다르듯 우울증의 양상도 다르다. 우울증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하는 치료법은 많다. 문제는 그 방법들이 모든 사람에게 완전히 효과적이지는 않다는 것이다. 물론 어느 치료법이 효과가 있을지 모른다는 것에 실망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책에서 소개한 다른 모든 방법이 그렇듯이 특정한 생활의 변화가 정확히 얼마만큼 도움이 될지는 거의 언제나 알 수 없다.
어떤 사람은 운동을 조금만 해도 큰 효과를 본다. 또 어떤 사람은 수면 패턴을 바꾸기만 해도 기적적인 변화를 이룬다. 프로젝이 필요한 사람이 있고 웰부트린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 그 모든 것은 각자 뇌회로의 특유한 조율에 달려 있다. 시도해 보기 전에는 자신의 뇌가 어떤 식으로 조율되어 있는지 알 도리가 없다. 뇌회로는 모두 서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항상 단순 명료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 사람들과 어울릴 기분이 아닌가? 그러면 나가서 달리기를 하라. 일을 하고 싶지 않은가? 밖으로 나가보라. 잠이 오지 않는가? 감사할 일을 생각하자. 걱정이 너무 많은가? 스트레칭을 하자. 다음번에 또 기분이 처지거든 뇌가 특정한 활동 패턴에 갇혀 있다는 신호임을 기억하자. 잘 들어보셨나요? 이처럼 코브 박사님은 우리가 좌절하고 넘어지더라도 괜찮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가장 작은 행동 하나라도 시작하여 상승 나선의 방향으로 몸을 돌리는 것인데요. 어제 감사일기를 쓰지 못했더라도 오늘 딱 한 가지 감사할 일을 떠올리는 것. 그것이 바로 뇌를 치유하는 첫걸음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우울한 날에도 오늘은 내가 좀 지쳤나 보다 하고 스스로에게 더 너그러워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뇌의 복잡한 회로를 이해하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셀프 케어라는 것 기억해 주세요. 오늘 소개한 우울할 땐 뇌과학 책 리뷰가 여러분의 상승 나선을 시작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 더욱 따뜻하고 유익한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